안녕하세요. 시놉주식입니다. 오늘 4월 27일 지놈앤컴퍼니가 장 시작하자마자 9.29%까지 급등을 하였다가 마이너스 5.4%로 마감하였는데요. 아침에 장 시작되고 나서 급등하는 것 보고 제가 목표가가 27,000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26,950원에 걸어놓고 잠깐 딴 걸 보고 왔는데, 딴 볼일을 보고 왔는데 이 하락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하락 VI가 발동됐어요. 급등했다가 크게 빠지니까 하락 VI가 발동되는 걸 보고 가진 물량을 전부 청산하였습니다. 딱 본청했어요. 요 고점에 팔았으면 플러스 12%였는데 VI 걸리는 거 보고 하락 VI를 보고 더 빠지길래 본청을 했습니다. 요날 사서 그때 여기가 이 라인을 지지하는 거를 보고 재차 매수했다고 했는데요. 이제 재차 매수했다가 그때 25,300원 부근에 팔았으면은 12%의 수익이 나는 건데 쭉 빠지면서 여기서 팔면서 본청을 했어요. 보시면은 지지 라인은 깨지 않았습니다. 지지 라인에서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습니다. 나왔지만 이 장대 음봉이라는 캔들 하나 때문에 매도를 결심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여기도 밑에 매물대였어요. 저항이 있는 곳인데 저는 그 다음 저항 구간인 요런 구간까지는 터치를 하고 빠지기를 기대를 했는데 거기까지 가지 못하고 터치하고 장대 음봉으로 빠지는 걸 보고, 아, 이렇게 되면은 얘도 헤드앤숄더 유사한 패턴으로 빠질 수가 있겠구나 라는 판단이 들어서 매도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12%가 아깝긴 하죠. 엄청 아깝긴 한데, 예, 지금 이거 안 팔고 가지고 있었으면은 마이너스로 전환됐을 거예요. 아직 지지 라인은 깨지 않았다라는 게 긍정적이긴 한데, 저는 이런 패턴을 개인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에 매도를 결정하게 되었고요. 이런 패턴을 만들고 하락하게 된다면은 밑으로 이렇게 쭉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본청을 하고 빠르게 빠르게 박셀바이오로 넘어갔습니다. 빠르게 박셀바이오로 넘어가서 40,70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어제 영상에 보면은 40,000원 부분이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빠지고 지지를 하는 모습을 이렇게 40,300원 찍고 이렇게 지지하는 거 보고 40,700원에 올라탔어요. 네, 보이시죠? 여기 올라탔습니다. 여기 비중 30% 실었고 지금 4.9% 수익이 하루 만에 났는데, 여기서 뭐 벌써 청산할 리가 없죠. 박셀바이오는 크게 갈 놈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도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저는 스윙 매매를 중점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가 또 저항 영역이죠. 아까 지놈앤 컴퍼니처럼 저항 영역에 맞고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46,000원 500원 부근에서 익절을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그렇게만 해도, 그렇게만 팔아도 15%의 수익이 나는 거죠. 짧은 시간에 15%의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뚫어주면은, 이제 뚫어준다면, 강하게 뚫어준다면은 버티는 거죠. 강하게 뚫어준다면 버티는 거고요. 맞고 올랐는데 맞고 결결되면은 전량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요 46,500원 부근 뚫으면은 요 앞에 그 위에 여기가 2차 저항대가 되겠죠. 이평선도 만나고요. 만약에 여기서 46,500원 부근에서 맞고 떨어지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은 시간을 좀 더 길게 가져가야 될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것도 이렇게 갔다가 다시 4만 여기 6,500원 가면은 맞고 떨어진다면 이런 모양이 된다는 거죠. 예, 이렇게 왼쪽 머리 오른쪽 모양이 그거 하죠. 만약 이렇게 된다면은 진짜 무슨 세력이 일부러 엿먹으라고 패턴을 만드는 모양새가 됩니다. 이게 가운데 손가락 같네요. 그러지 않기를 바라면서 일단 투자를 들어갈 거고요. 일단 여기서는 수익 실현을 하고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초록뱀 ENM, 초록뱀 ENM을 또 샀다고 했었죠. 예, 25일날 샀다가 여기 오늘 아침에 급등을 했어요. 급등을 하는 걸 봤는데 여기 지켜보다가 딱 여기 저항에 맞고 떨어지는 걸 보고, 여기 저항에 맞고 떨어지는 걸 보고 분봉으로 보면은 맞고 윗꼬리 달면서 쭉 빠지길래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하고 밑에서 지지가 나오는 것 같아서 분할로 재차 들어가고 다시 여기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관망 중인데요. 만약에 조정이 한 번 더 나온다면, 한 번 더 빠져준다면 재매수할 생각입니다. 이게 지금 쌍바닥 갖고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조정 나와준다면 이 부분에서 다시 들어갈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이로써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놈앤컴퍼니는 사라져버리고 박셀바이오 오늘 4월 27일 네, 초반 4,700원에 매수 이렇게 들어가게 됐고요. 초록뱀 ENM 익절 정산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제일약품은 비중 오늘 4월 27일 나머지 70% 매수 완료했습니다. 제일약품은 이제 18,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버틸 겁니다. 예, 요 18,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했는데요. 요 위에 선금 부분이 매물대고요. 여기서 지지받고 지금 아직 지지받고 있는 과정인데 깰 수도 있죠. 깰 수 있으면 기계처럼 손절할 겁니다. 올라간다면은 네, 여기서 청산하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